저분이 지금 보니까 하제용 선수가 힘 빠지기만 기다리고 계셔. 우리 한번 붙어보시죠. 아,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아, 자, 오신다. 와, 포스 장난 아니야. 이야, 이야. 자, 등장이 범상치 않습니다. 우리 간단하게 인터뷰 한번 잠깐만 하시죠. 예. 아, 나가면 안 돼요? 자, 자, 이분께서 지금 근무 중에 도전하셨기 때문에 예, 얼굴이 나가면 안 되는 관계로 예, 자체 모자이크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지금 드디어 하제용을 이길 만한 일단 덩치로는 아, 일단 백이십 킬로그램 헤비급. 본인 소개를 한번 해보시죠.
서울에서 배달하고 있는
아, 이름은 얘기하면 안 됩니다. 지금 근무 중이시기 때문에. 예. 혹시 운동하신 게 있습니까, 평소에?
평생을 하는데 네. 학생 때
어, 혹시, 혹시 어떤 운동하셨어요?
야구
야구 선수 출신이십니다. 야구 선수. 갑자기 누가 보면 이대호인 줄 알 것 같아요. 이대호 선수. 상금 백만 원 받으면 어디다 쓰실 겁니까?
외국인 사람한테 저녁
어, 저녁 쏘신다고? 이야, 이거. 그러니까 막 지르시네요. 자, 그러면 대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구를 하셨던 우리 백이십 킬로그램의 예, 배달하신 분이. 자, ready go로 하겠습니다. 자, ready go! 일. 아, 아, 한 번만 더, 한 번. 이분이 지금 준비를 안 했어. 자, 준비를 바짝 해올, 아, 왼손으로? 아, 원래, 원래 하셔서 왼손은 잘 안 하는데. 자, ready go! 일, 오, 오, 이거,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회식은 다음번에 하는 걸로. 자, 우리 이분께는 지금, 어, 본인의 일을 지금 멈추고도 오셨기 때문에 엠씨 권한으로 복분자 한 박스 선물로 제가 드리겠습니다. 요거 드시고 열심히 일하시고, 예, 그리고 다이어트도 좀 하시고, <laughs> 네, 우리 하제용 선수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마지막 인사 한마디 하실까요?
네, 고맙습니다. 오늘 즐거운 주말 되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요 에스엔에스에 많이 홍보 좀 해주십시오.